익숙한 거리와 시간, 그 속에서 우리 모두는 평범한 하루를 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다른 누군가는 정성으로 하루를 엽니다. 더운 열기 속에서도 한 그릇을 끓이기 위해 열려있는 국밥집. 이곳에서 사람들은 허기를 달래기도 하고 때론 전날의 기운을 해장하러 온 사람들도 있습니다.
진짜 맛있어요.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?
국물이 진짜 기가 막힌 게 속까지 확 풀리는 것 같아요. 사장님의 정성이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
소박하지만 따끈한 국밥 한 그릇에 속이 채워지고 때론 하루의 피로를 녹이기도 합니다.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의 어느 한 일품 양평해장국. 가게를 운영하시는 동안 다양한 손님분들을 맞이해줬으나 국밥 한 그릇의 따뜻함은 모두에게 언제나 같았습니다. 어떻게 그러한 비결이 있었을까요?
제가 생각하는 좋은 한 그릇이란 먹는 사람 마음까지 채워주는 거라고 생각해요. 평범해 보여도 먹는 순간만큼은 맛과 동시에 진실성까지 챙겨주는 것이 저에게 있어서 일품 양평해장국의 좋은 한 그릇이라고 생각합니다.
좋은 재료들과 함께 국밥을 끓이는 손은 익숙해지더라도 언제나 손님분들을 위한 정성은 늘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야 한다는 점이 사장님의 마음가짐입니다.
하나는 최고라는 뜻이고 또 하나는 단 하나뿐인 특별함이라고 생각해요. 그렇기에 저는 이 해장국이 누군가에겐 최고의 한 끼, 어떤 날엔 유일한 위로가 되어주는 따뜻한 한 그릇 같습니다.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누군가가 이 일품 양평해장국을 통해서 하루를 버틸 수 있는 힘을 찾아간다는 것, 그거 하나만으로도 저에겐 충분하고 그 마음이 매일매일 다시 주방 불을 켜고 국밥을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
똑같은 음식일지라도 그 그릇 안에는 누군가의 정성이 담겨져 있는 음식, 국밥. 평범한 음식일지라도 손님을 위한 한 그릇에 진심이 담겨진 이곳. 바로 일품 양평해장국입니다.